사도행전 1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그가 그들이 보는 앞에서 들려 올라가시니 구름에 쌓여서 보이지 않게 되었다. 예수께서 떠나가실 때에 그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면서 서 있느냐? 너희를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하고 말하였다. 아멘. 바움가르텐은 그리스도의 승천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에게 이끌린 모든 자들을 위하여 내려주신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닥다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승천 기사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습니다. 부활 못지않게 중요한 교리가 승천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으므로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는 아기 예수로 오셨습니다. 탄생에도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가신 이야기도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습니다. 메시아 왕국의 설립을 앞두고 예수님은 승천하셨습니다. 제자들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옛날처럼 두려워하거나 의심하거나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다투지도 않았습니다. 이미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9절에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그가 그들이 보는 앞에서 들려 올라가시니 구름에 쌓여서 보이지 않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구름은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상징합니다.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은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승천은 사도들의 눈앞에서 벌어진 실제 사건이었습니다. 8절에서 예수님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해야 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천하신 것을 증거해야 합니다. 또 예수님은 재림하실 것을 증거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통치권에 동참하여 왕권을 행사하시러 하늘로 복귀하셨습니다. 성천은 단순한 공간적인 장소의 이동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을 성인받고 높임 받으신 것입니다. 10절에 예수께서 떠나가실 때에 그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라고 했습니다. 제자들은 계속해서 주의 깊게 예수님께서 올라가신 하늘을 응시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제자들의 애끓는 이별의 심정을 잘 나타내 줍니다. 10절에 갑자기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라고 했습니다. 흰옷은 순결과 존귀를 상징합니다. 이 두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거룩함과 영광을 보여주는 천사들입니다. 이런 존재들이 나타난 것은 하나님의 구속 사역과 관련해서 주요 사건과 매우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창세기 19장 1절에 보면 소돔이 멸망하기 전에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렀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절에는 부활주일 아침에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는데 두 천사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0절에도 고넬료가 기도하는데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11절에 갈릴리 사람들아 라고 했습니다. 사도들의 출신 지역을 말해줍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남쪽이 유대고 북쪽이 갈릴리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갈릴리 사람입니다. 북쪽 변두리 사람들입니다. 요새로 말하면 경상도나 전라도에 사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전부가 북쪽 갈릴리 사람들이었습니다. 가롯 유다만 유대 지방 사람이었습니다. 이들 본래 직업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그 갈릴리 사람들의 본래 직업은 어부와 세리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시골떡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시면 촌뜨기 같은 사람들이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습니다. 구세주를 만나면 누구나 위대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11절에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면서 서 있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장에 내려오실 것만 같아서 하늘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려오실 것 같다는 것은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하늘만 쳐다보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뭐 별자리를 연구한다든지 천문학자들은 하늘을 봐야 할 거지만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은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멍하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미 예수님은 승천하셨습니다. 더 이상 하늘에 볼 것이 없습니다. 보고 있다고 해서 금방 오실 것도 아닙니다. 지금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맞아야 한다고 하면서 흰옷을 입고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이들이 이단입니다. 하늘만 쳐다본 자들은 늘 실망만 했습니다. 8절에 말씀대로 새로운 사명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요구됩니다. 천사가 이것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11절에 너희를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하고 말하였다고 했습니다. 구름을 타고 올라가신 예수님께서는 다시 구름을 타고 재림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예수님은 성천하신 모습대로 재림하십니다. 영과 육이 다 있으신 총체적인 인간으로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오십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증거해야 할 것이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예수님께서 올라가신 그대로 오신다는 약속은 예수님을 증거해야 할 제자들에게 큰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찬란하고 위엄 있는 모습으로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왕국을 친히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임무는 그때까지 왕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궁극적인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 간구하면 됩니다. 예수님은 성천하셨습니다. 성천하실 때의 모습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오실 예수님을 맞아야 한다고 하늘만 바라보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 것인가 하는 질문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오실 예수님을 대망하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천하셔야만 성령께서 오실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누구에게 예수님을 언제 어떻게 전할지를 성령께서 지시하시는 대로 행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을 따라서 증인의 삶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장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만날 사람을 만나고 행해야 할 일들을 행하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이적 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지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법원이 정의롭게 하옵소서. 언론이 공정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어리석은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 나라를 망하게 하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구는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의 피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옵소서. 어진 갈등이 혼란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모두에게 명확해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리듯이 갈등이 해결되어서 시급히 전공의와 의대생들이 되돌아와서 병원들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사들만 부유하지 않게 하옵소서. 산업에 필요한 일꾼들도 넉넉하게 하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와 지방정부 부채, 한정가가 소공사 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일과 채소 원유 가격이 안정되고 강달러 고환율을 막아 주시옵소서. 국정혼란이 하루속히 해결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